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끈기코치TV 구재선입니다. 오늘은 주간조선의 기사 내용을 중심으로 73세 신입사원인 한국의 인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은퇴한 우리 아버지들에 대한 내용으로 막상 은퇴에 닥치고 보면 많이 당황하는 상황이라 공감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빨간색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의 순서는 우리 한국의 인턴의 어떤 재취업 도전, 또 입사 동기들은 20대 인턴들인데 또 이분의 직업은 살핌 서비스 업무, 이런 내용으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 스타트업 대표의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입니다. 소개해드리면, 아버지는 73세다. 초등학교 교장으로 퇴임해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직장을 다니고 싶다면서 무려 47곳에 지원을 하셨다. 사실 이런 아버지의 도전이 무모해 보였고 또 더더군다나 또 당연한 결과에 실망하실까봐 그게 더 싫었다. 74년생도 힘든데 47년생을 누가 뽑겠냐며 그냥 편히 손자나 같이 놀면서 사시라고 설득하고 만류도 많이 했는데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침내 면접 기회가 오자 직무에 대해서 철저히 분석하고 피칭하여 당당히 한 명을 뽑는 자리에 최종 계약직으로 퇴직하셨다. 이게 이제 이런 내용이고요. 70대 시니어의 인턴 도전기를 그린 영화 인턴의 주인공 로버트 드니로를 보는 듯해서 주인공한테 요청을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언론에 내놓을 만한 대단한 인생이 아니다며 고사하는 한국판 로버트 드니로를 여러 번 설득한 끝에 10월에 만났습니다. 73세의 신입사원 조응현 씨입니다.
47전 48기 조응현 씨가 출근한 곳은 LH 한국토지주택공사 시흥권 주거복지지사입니다. 직책은 홀몸 어르신 살피미. 요 프로그램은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서 올해 신설했다고 합니다. 전국 지사에 한 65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 평균 연령은 58.9세로 그 중에 조응현 씨는 최고령이자 유일한 70대입니다. LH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홀몸 어르신을 상대로 안부 전화라든지 또는 세대 방문해서 말벗을 해드리는 살핌 서비스를 수행하는 것이 주 업무입니다. 실제로 이 구직에 올라오는 일자리를 보게 되면 사무직은 없고 수목 소독이라든지 반도체 조립, 자동차 부품 생산 직원 등 이런 쪽에서 주로 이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노트의 첫 번째 문서 세단기 기업의 기계조립직 도전부터 47번째 요양병원 환자 이송지까지 순서대로 조건, 근무 조건이라든지 업무, 연락처, 급여 조건 등 이 47번의 도전을 모두, 모두 기록해 놨다고 합니다. 이력서를 보낼 때마다 현실의 벽을 절감했습니다. 주제 파악을 못했구나. 70노인을 누가 쓰려고 하겠어. 내 의욕과 건강, 열정만 가지고는 안 되는구나. 대부분 연락이 없었고 48번째 도전도 하마터면 49번째로 넘어갈 뻔했습니다. 자신감이 꺾여갔던 지난 봄에 장애인 복지공단의 직원으로부터 LH의 계약직을 채용하는데 어르신한테 맞을 것 같으니까 한번 지원해보라는 한 통의 전화를 이제 받았습니다. 지원서를 낸 후 처음으로 면접을 보라는 연락을 받고 업무를 연구하고 직접 홀몸 어르신에 대한 맞춤형 섬김 살피미 계획서를 스스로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1명을 뽑는 면접장에 4명이 왔고 1, 20년은 젊어 보였습니다. 결과는 불합격이었고, 물론 이제 예비 합격자 1번으로 통보를 받았지만 누가 포기할까 싶어 거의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흘 후 출근하라는 연락을 받고 가봤더니 50대 합격자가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첫 출근을 해보니까 옆자리 앞자리에 앉아있는 입사 동기들은 다 20대 초반의 인턴 사원들이 있고, 그들 손잡버린 그 동료들과 격의 없이 대화도 하고 점심도 먹고 또 업무가 바쁠 때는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3대가 같이 일하는 사무실이고 또 그런 젊은 친구들하고 함께 일하게 되니까 너무 재미있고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정기봉 LH의 그 지사장께서는 근무 자세라든가 업무 처리 등이 너무 모범적이어서 직원들이 배울 점이 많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가 살펴야 할 홀몸 어르신은 60대부터 90대까지 33분이시고, 이 중에서는 이제 그 사람보다 더 어린 사람도 있었습니다. 주로 이제 전화할 때는 어르신 잘 계셨어요? 기침하시네요. 천식이 있다고 하셨죠? 얼굴 뵙고 싶어서 한번 방문할까 하는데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어요? 또는 어르신 어디 아픈 데는 없으세요? 아, 신발이 필요하다고요? 제가 사다 드릴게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아주 대화 내용이 친숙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의 사연을 줄줄이 꿰고 있었습니다. 주로 삶의 굴곡이 많은 사람들이죠. 지병이 있는 분도 많고 다들 외롭다 보니까 전화기 붙들고 끊질 않아요. 제가 맞장구를 잘 쳐주거든요. 차나 한 잔 대접하고 싶다고 오라는 사람들도 있고 들여다보고 싶은 분도 많은데 코로나19 때문에 세대 방문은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안타깝습니다. 요즘 그가 마음을 쓰고 있는 세대의 방문길을 동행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신발이 필요하다고 통화했던 어르신입니다. 그런데 다리를 다쳐서 1년 가까이 집 밖 출입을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등록을 권유했는데 그분 말씀이 나보다 더 힘든 사람 먼저 하라고 등록을 추진을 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분이 마음을 바꿔서 이제 한번 장애인 등록을 하겠다고 하는데 문제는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떼야 합니다. 외출을 안 하다 보니까 신발이 없다고 해서 지금 재래시장에 가서 신발 하나 사가지고 빌라를 찾아간 겁니다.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집에 전화하는 사람이 없는데 맨날 안부 전화해줘서 마음 내가 고맙지. 모처럼 방문하는 방문객을 맞은 어르신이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병원에 갈 때 모시고 가겠다고 약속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는 월급 191만 원 중에서 10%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마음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홀몸 어르신 살피미는 6개월 계약직으로 연말이면 끝나는데 LH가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사업이라서 내년에 할지 안 할지 또는 뭐 한다고 해도 자신한테 기회가 올지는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벌써 워크넷에 구직 등록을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아직도 30, 40kg의 무게를 번쩍번쩍 들 만큼 건강합니다. 얼마 전에 먹기 시작한 혈압약을 제외하면 지병도 없습니다. 불러만 주면 어디든지 달려갈 겁니다. 점심시간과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매일 10,000보 이상 걷기 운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취업이든 봉사든 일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다는 겁니다. 이분의 모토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굳이 일을 하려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게 질문을 하니까 그분은 제 인생의 모토가 최선을 다하자는 거라고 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여기서 스스로 돕는 방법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스스로 어느 정도 이루어내면 그 이후는 하늘이 길을 열어준다는 것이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결론입니다. 47전 나의 최선이었기에 48번째의 길이 열린 것처럼 7전 8기라는 것은 사전에 있지만 47전 48기는 조응현의 인생 사전에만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최고의 강점을 근면, 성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꽃길 말고 돌길이라는 주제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열정적으로 일하다가 퇴임을 하고 집에서 쉬려고 하니까 좀이 쓰셨습니다. 그래서 성산효대학원대학교 과정에 등록을 해서 효학을 전공하고 평생교육사 1급 자격증도 땄습니다. 워크넷에 구직 등록을 올려서 한 25번째 정도의 이력서를 냈을 때 사회적 기업인 신명나는 한반도 자전거에 사랑을 싣고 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자전거 기술 교육기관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조직도 만들고 교수진도 섭외하고 커리큘럼도 만들어서 국비 과정으로 만들어 가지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교회에서 노인대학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SOS가 들어와서 교회 사무장으로 취직해 가지고 다시 무에서 유를 만들어냈습니다. 5개 가정 강좌를 만들어서 그런 그 대학, 노인대학을 만들었습니다. 그가 만든 부평 남부 시니어 아카데미는 지금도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72세에 교회의 직을 내려놓고 그 이후에 구직 활동에 나서서 20차례 정도 도전한 끝에 한국저작권보호원의 불법 복제물을 찾는 일을 또 한 1년 정도 했습니다. 그는 만 63세에 끝난 정년을 10년 연장하기 위해서 무려 100번 정도에 가까운 도전을 했고 한계 앞에서 자신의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이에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행복이다. 여전히 청년같이 매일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이 늙지 않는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젊은이들한테 처음부터 꽃길만 가려고 하지 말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딜 때 아주 최상의 악조건에 뛰어들어 살아남는 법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일을 이겨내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않는 재목이 될 거기 때문이지요. 쉬운 길로만 가지 말고 뭐든지 도전하면 그것이 큰 경험이 되고 큰 힘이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의 삶은 자식들한테도 산교육이 됐고 아버지의 도전을 페이스북에 올린 아들 조성우 씨는 의식주 컴퍼니 대표로서 스타트업계에 주목받는 창업가입니다. 그는 300대 1의 경쟁을 뚫고 들어간 대기업을 5년 만에 그만두고 수많은 도전과 실패를 이겨내고 그렇게 해서 지금 신선식품 새곡 배송이라고 하는 런드리고라는 모바일 앱을 또 만들고 그러면서 세탁 혁신도 만들어내서 서비스 혁신을 만들어낸 그걸로 또 화제를 일으킨 사람입니다. 역시 부전자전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러면서 일상을 맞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은퇴한 우리 아버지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저도 은퇴한 후에 적극적으로 삶의 현장을 열심히 일해왔던 사람으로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내용이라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정말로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